잘 모르시면은.
네. 안녕하십니까. 품앗이 점장 박옥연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음, 오늘은 어, 우리 하나 배려하고 아끼고 사랑하며 빛고을 한우리 예술단이 어, 우리 어르신들을 백 세까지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기관에 봉사를 하러 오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네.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어, 아, 우리 품앗이는 어, 이천십오 년도에 개원을 해가지고 어, 우리 품앗이의 비전은 김병의 효자 되겠습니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한테 항상 행복하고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위해서 이렇게 공연단도 오시고 외부 강사도 오시고 우리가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오셔서 오후 네 시 반까지 계셔서 집에 모셔다 드리고 즐거운 음, 생활을 하시도록 모든 감각을 다 동원해서 우리 어르신들을 섬기고 배려하고 아끼고 보듬어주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어르신들이 여기 온 시간만큼은 최대한 행복지수가 업돼서 집에 돌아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우리 직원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또 특별히 우리 한우리 예술단이 주 월 일 회 이렇게 오시잖아요. 이렇게 오시는데 너무 감사하고 어떤 뭐 비용을 받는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 봉사하셔서 오시니까 너무 감사하죠. 저렇게 예쁘고 꾸미고 오시고 이렇게 멋있게 하고 오시고 이런 악기를 갖고 오실 때 얼마나 노고가 많으시겠어요. 네. 이런 대목에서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네. 함께 많이 즐겨주시고 또 흥이, 흥이 더우시면 나오셔서 춤도 같이 추시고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그냥, 그냥은 못 보내드려요. 예, 노래를, 노래 하나 듣고 예.
아, 내가 이것이 꿈이었어요. 이렇게 한복 입고 못생겼어도 이런, 이런 단어 따라다니는 것이 제 꿈이었는데 이것을 해가지고 어머니들이 나를 발목을 잡아서 못했어요.
예. 예.
사실은. 네, 제가 즐거운 아리랑 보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아리랑.
즐거운 아리랑요? 예, 잠깐만요.
근데 내가 노래를 먼저 하면 우리 예술단이 좀 팍팍한데. <laughs> 김상희.
김상희 노래요? 예, 잠깐만요.
어, 오늘 우리 어르신들이 벨라도 이편에 교복을 빨갛게 입혀놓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예술단이 좀 내 마음에 안 드신 분들도 계시고 내 마음에 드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겠지. 안 든다 해서 가만히 있고 든다 해서 막 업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박, 우리와 같은 박수 소리 때문에 여기로 오신 거예요. 다른 데 가면 다 졸고 있다네. 안 가거든. 다 즐겁게 하지. 어제 이렇게 졸, 졸고 있고 박수도 안 치고 누가 가고 잡겠어. 나도 노래하다 박수 안 치고 가볼라니까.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즐거운 아리랑 하겠습니다.
얼쑤!
산에 사는 새야 쌍쌍이 좋아 고개 넘어 나도 사랑을 찾아가네. 멀어도 즐거운 마음 보이네 그리운 얼굴 푸른 산처럼 우리 사랑은 언제나 즐거워. 울면서 넘는 날이 남쪽에 웃으며 넘는다. 랄랄랄랄랄라 꽃이 피는 아리아리라. 랄랄랄랄랄라 노래하는 아리아리라. 산에 사는 새야 쌍쌍이 목이 좋아 고개 넘어 나도 사랑을 찾아가네. 멀어도 즐거운 마음 보이네 그리운 얼굴 푸른 산처럼 우리 사랑은 언제나 즐거워. 울면서 넘는 날이 남쪽에 웃으며 넘는다. 랄랄랄랄랄라 꽃이 피는 아리아리라. 랄랄랄랄랄라 노래하는 아리아리라. 랄랄랄랄랄라 꽃이 피는 아리아리라. 랄랄랄랄랄라 노래하는 아리아리라. 랄랄랄랄랄라 꽃이 피는 아리아리라. 랄랄랄랄랄라 노래하는 아리아리라. 아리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한복 입고 이런 예술단을 따라다니는 것이 내가 꿈이었는데 그 꿈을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나를 발목을 탁 잡아가지고 못 가가지고 항상 오시면 제가 부러운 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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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 네, 원장 선생님.
고맙습니다.
제가 그냥은 못 보내겠는데. 아니, 진짜 노래 안 시켰으면 어땠을까? 아니, 정말 미쳐버렸네.
안 시켰으면 안 시켰으면 밑에 가가지고 그 오라버니 못 쓰더라, 다음부터 오지 말아라 그래버려 내가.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눈만. 아니, 진짜, 진짜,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앵콜 한번 들을까요? 찔까요? 앵콜로 찔까요? 앵콜! 앵콜, 앵콜 한번 들을까요? 아니, 열정.
열정.
아, 예.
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품앗이 원장이 나를 쉽게 보지 말어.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맞아?
예, 가만히 있어요. 예.
이제 한곡 부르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예술단이 오시는데 나 일을 하겠어요. 나 정말 일을 하겠어요.
예. 예, 혜은이의 열정 가겠습니다. 예. 예, 나오시죠. 춤 한번 추세요. 나오시죠. 춤 한번 추세요.
안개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들판에 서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가슴 터질 듯 열망하는 사랑, 사랑 때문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물고 마는 활화산처럼 찾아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어둠 속에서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좋다! 좋다!
만나서 차 마시는 그런 사랑 아니야. 전화로 얘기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웃으며 안녕하는 그런 사랑 아니야. 가끔 가끔 사랑, 가끔 깔래 눈에 목숨 거는 사랑. 같이 있지 못하면 참을 수 없고 보고 싶을 때 못 보면 눈물도 많은 파라산처럼 떠오르는 그런 사랑, 그런 사랑. 어둠 속에서
예!
나는 울었어. 외로웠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예! 아주, 아주, 아주 끼가,
감사합니다. 신나게 해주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주 끼가 다, 아주 끼가 다분해가지고 원장님이 저희랑 같이 다녀야 쓰겠네.
고맙습니다.
안 되겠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제가.